안녕하세요, 홍길동입니다. 오늘은 국내에 몇 대 없는 희귀 모델을 소개시켜 드리기 위해 삼천포에 나와 있습니다. 일본의 삼 대 브랜드 중에 하나인 닛산에서 이름이 변경된 엔제이엠이라는 브랜드인 NSC265 카타마란 피싱보트입니다. 엔제이엠은 일본에서 독보적인 디자인을 만드는 업체로 많이 알려져 있는데요. 국내에는 세 대 정도밖에 없을 정도로 희귀 모델입니다. 일본에서도 매물 구하기가 어려울 정도로 아주 인기 많은 피싱보트입니다. 간단하게 스펙을 말씀드리면 전장 칠천구백팔십, 이십육 피트 정도고요. 선폭 이천칠백칠십, 다른 브이열 일본 보트 이십육 피트에 비해 선폭이 매우 넓은 편입니다. 하우스 공간과 사이드 통로가 넓고 여유있게 잘 빠져 있습니다. 연료 탱크는 이백오십 리터 매립되어 있고요. 최대 승선 인원 열두 명, 레저보트 최대 승선 인원이죠. 최대 마력 이백오십 마력, 현재 이 보트에는 스즈키 이백오십 마력이 달려 있습니다. 최대 속도 삼십오 노트, 대략 육십오 킬로미터 정도 가까이 나간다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선수부터 자세히 보여드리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맨 앞쪽에는 가이드 모터 울테라 백십 파운드 칠십 인치가 달려 있고요. 그리고 낚싯대 꽂이가 하나, 둘, 셋, 넷 달려 있습니다. 앞쪽에는 앙카와 닷을 보관할 수 있는, 밧줄을 보관할 수 있는 수납함이 있고요. 선수에 두 군데, 선미에 두 군데, 총 네 개의 전동릴 단잠이 장착되어 있고요. 이 해치는 선실로 향하는 해치가 하나, 둘 장착되어 있고 윈치가 달려 있네요. 윈치도 정상 작동하고요. 음, 앞쪽에는 선주분께서 야간 항해를 즐겨 하시기 때문에 앞쪽에는 서치가 달려 있고요. 청등, 홍등, 그리고 윈도우 브러쉬가 달려 있습니다. 선수 난간에는 선주분께서 이동을 편하기 위해 이렇게 커스텀으로 난간을 제작해 놨고요. 이 가이드도 원래 이렇게 낮은 난간에는 가이드를 피고 접을 수 없기에 커스텀으로 난간을 이런 식으로 튜닝을 해놨습니다. 제가 백칠십팔에 몸무게가 한 구십육 킬로그램 정도 나갑니다. 빵이 상당히 좋은 편인데 이 카타마란 피싱보트도 사이드 통로가 이렇게 빵이 이렇게 한 백 킬로그램 가까이 나가는 저에게도 이렇게 넉넉할 정도로 통로가 여유가 많은 것 같습니다. 이 부분이 특히 마음에 드네요.
이 선미 부분에는 현재 스즈키 이백오십 마력 전자식 엔진이 선외기가 달려 있고요. 음, 지금 이게 연식이 이천이십일 년식, 사용시간은 백팔십구 시간으로 좀 나오고 있습니다. 좌측 수납함에는 대용량 십이 볼트 두 개, 이십사 볼트 이백 암페어 리튬이온 배터리, 이 배터리는 태양광 사백 와트급 패널을 이용하여 충전하고 있습니다. 우측 수납함에는 그 낚시용품이나 공구 등 물품을 보관할 수 있는 넓은 공간이 있습니다. 이쪽은 원래 연료를 주입하는 곳인데 선주분께서 이렇게 락장치를 해 두셨습니다. 선미 난간이 잘 돼 있고요. 양쪽에는 로드 홀더가 탈부착식으로 하나, 둘, 셋, 네 군데가 있습니다. 여유분으로 낚싯대를 로드 홀더를 더 설치하셨고요. 그리고 선미 바닥부를 보시면 그 좌측과 우측으로 지금 자연순환식 지금 어창이 있습니다. 어, 아, 어창 안에 보니까 지금 볼락인 것 같습니다. 볼락인 것 같은데 자연식 어창이 좋은 점, 좋은 점은 낚시가 끝날 때까지 이렇게 물고기가 활어처럼 살아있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우측도 한번 보시죠. 우측에는 이렇게 선주분께서 어창을 안 쓰시고 이 어창 부분을 수납함으로 사용하고 계십니다. 그리고 바닷물을 끌어들여서 청소를 할 수 있는 이렇게 해수펌프가 장착되어 있습니다. 선실에서도 조정을 할 수 있고 선미에서도 조정을 할 수 있는 고급 옵션인 투 스테이션이 달려 있습니다. 이 프레임 부분이 작다 보니까 이렇게 운전 조타석에서 운전을 할 때 이게 사이드 측면이나 전방 이게 시인성이 엄청 좋은 것 같고요. 음, 어탐은 현재 삼양 어탐 하나와 지금 일본에서 수입할 때 같이 딸려온 어탐 두 개가 지금 달려 있는 상태입니다. 선실 좌측에는 현재 시트가 원래 순정으로는 이쪽에 하나, 이쪽에 양쪽으로 마주 볼 수 있는 시트가 있는데 지금 선주분께서 이렇게 수납함을 짜서 전자레인지와 이쪽은 수납함인 것 같고요. 이거는 냉장고입니다. 이렇게 선주분께서 원하시면 시트도 옵션으로 넣어주신다고 하셨고요. 음, 그리고 이 시트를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트를 보시면, 시트를 들어 살짝 보시면 이쪽에 대용량 보관함이 지금 들어 있습니다. 어우, 이 공간이 이 앞쪽까지 나와 있기 때문에 수납할 수 있는 공간이 엄청난 것 같습니다. 음, 앞에는 게이지가 있는데 현재 지금 그 배터리에 전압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는 스피커, 그리고 이쪽에 보시면 이제 스즈키 전자식 이백오십 마력은 버튼을 누르면 시동이 걸리고 버튼을 누르면 시동이 꺼지는 형태입니다. 그리고 아, 전반적으로 선실이 엄청 깔끔한데요. 음, 그리고 지금 이 사이드 통로 안, 안, 안쪽에도 수납함이 있고, 그리고 요 발판 부분에도 수납함이 엄청납니다. 밑에도 있고 조타석 밑에 시트 밑에도 수납함이 있습니다. 화장실 안쪽에는 음, 전동식 화장실이 지금 설치되어 있습니다. 이쪽은 선실, 선실 공간인데, 아, 제가 딱 앉아보겠습니다. 이거 앉아보면 조금 높이는 조금 낮은 것 같아요. 근데 좀 누워서 편안하게, 제가 등치가 좀 큰데 지금 한 거의 한 백 킬로그램 정도 나가는데 한 사람? 한 두 명 정도, 한 이 인 정도 편하게 누울 수 있고, 어, 이 안쪽에는 이게 낚시용품이나 뭐 생활용품 수납할 수 있는 공간이 잘 돼 있고요. 양쪽으로 해서 이 시트 밑으로 또 수납함이 밑에 매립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오른쪽에도 수납함이 엄청 넓은데, 와, 이 바닥이 전부 수납 공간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위쪽에는 해치가 크게 나와 있는데요. 자연 채광이 들어오면서 기분도 좋아지고 환기도 시키기 매우 편하게 되어 있네요. 선주분께서 야간 낚시를 워낙 좋아하시기 때문에 지금 서치를 보시면 측면에 지금 백 와트짜리 두 개가 달려 있고요. 양쪽으로 총 네 개입니다. 백 와트가. 그리고 백이십 와트짜리 지금 두 개, 양쪽으로 해서 총 네 개가 달려 있고요. 이거는 선주님이 볼락 낚시를 자주 하시기 때문에 녹색 사십 와트 양쪽으로 두 개가 달려 있습니다. 이제 자세히 보시면 이쪽에 뒤쪽에도 지금 선미 쪽 서치가 달려 있고요. 서치가 지금 이게 지금 야간에 키면 정말 유선배처럼 엄청 밝을 것 같습니다. 지금 여기에 백 와트짜리 두 개에 백이십 와트짜리 두 개. 와, 이거 다 켰을 때 언제 기회가 되면 한 야간에 선주님과 함께 야간 낚시하는 장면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